이번에는 살짝 띄우는 거 알려줄게요. 58도를 써야 되고, 자, 여기 핀이 여기 있어요.
네. 네.
그럼 여기는 잔디가 길기 때문에 여기에 공이 떨어지면 어쩔 때는 많이 굴릴 수도 있고 어쩔 때는 안 굴릴 수도 있어서 여기 떨어지면 확률이 많이 적어져요.
네.
그래서 56도나 58도로 여기에 떨어뜨려야 되는데 58도로 그냥 치면 여기서도 넘어가요. 그래서 살짝은 높은 샷을 쳐야 돼. 웨지는 이 상태로 열어놨어요.
네.
그대로 갔다가 요 리딩 엣지, 요 날카로운 부분이 들어가지 않고 그대로만 들어가면 웬만하면 똑바로 가요. 웬만하면 정타가 나. 체중이 뒤로 와서 손목을 갑자기 써서 문제가 생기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겁이 나서 쾅 찍어버리지만 않고 그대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. 잔디를 베어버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면 크게 문제가 날 게 없어요. 하나, 둘, 그렇지. 하나, 둘, 그렇지. 잔디를 깎는다. 이 상태에서 공을 띄울 때는 공이 오른발에 원래 있었던 거를 공을 가운데로만 갖다 놓으면 돼요. 한 요 정도. 체중 왼쪽 놓고 잔디를 베어버린다.
하나, 둘.
스톱. 좋아요. 멈춰봐요. 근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미스가 다 오른쪽으로 나요.
네.
이런 사람들은 왼발을 살짝 뒤로 빼줘야 돼요.
네.
왼발을 살짝 빼고 왼발도 살짝 오픈해봐요.
네.
그 상태에서 공 놓고 항상 똑바로 스트로크해서 여기서 멈춰야 돼요. 오케이?
하나, 둘.
둘, 그렇지. 잘했어요.
네.
너무 잘하네. Good.